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배TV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전도 때문에 개설된 이 박용배TV거든요. 그래서 전도와 관련된 얘기 늘 합니다. 오늘 제가 쓴 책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다. 119가지 케이스 중에서 110번째 케이스, 낙심한 중직자 부부에게 복음으로 힘을 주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고향이 경북 의성입니다. 의성교회에서 제가 전도사로 한 5, 6년간 근무하다가 서울에 총신대학 올라올 때 사면하고 서울로 오게 됐는데요. 그 의성교회가 읍단위로서는 제법 큰 교회죠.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안수 집사님으로 또 성가대 지휘자로 계시고 헌신하시던 분이 그 부모님이 물려준 건물이 의성 그 버스 정류소 근처에 있었는데, 그 건물이 있어 거기다가 카페를 차려가지고 차도 팔고 뭐 이렇게 음식도 팔고 했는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술을 찾는 사람이니까 술도 이렇게 좀 팔았는 모양인데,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교회에서 치리를 당하게 됐어요. 치리를 당하게 되니까 낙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가고 계셨고, 소문 듣고 이제 거기 의성 갈 일이 있어서 그 카페에 가서 만났는데, 낙심되어 가지고 또 그 성가대 지휘하시던 분은 성당에 다니고 계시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너무 이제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 징계를 하신다고 했다. 히브리서 12장에서 보면 징계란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징계받으면 안 되고 하나님 축복받아야 되지 않겠냐. 제가 이제 자꾸 권면을 드렸어요. 믿음 생활 잘 하셔야 된다. 신앙생활 잘 하셔야 된다. 내가 볼 때는 두 분 다 분명히 구원받은 자고 또 아들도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구원받은 자가 신앙생활 쉬고 계시면 되겠냐고 제가 이제 많은 권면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믿음 생활 잘할 것을 말씀드렸고요. 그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집을 나서 허랑방탕하다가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가 살찐 소를 잡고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주면서 잔치를 열어줬잖아요. 그와 같이 정말 집사님이 회개하고 믿음으로 굳게 서면 하나님 축복하실 것이다. 사람의 그 말에 또 어떤 그 교회, 오랫동안 교회 다니다가 치리당하니까 상처되겠죠. 그걸 뛰어넘으시라고. 그래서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낙심하지 말고 꼭 그 복음 생활, 믿음 생활 하라고 권면을 드렸는데 그렇게 하겠다 하고 뭐 기도도 받고 예배도 드리고 했었어요. 했는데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해봐서 지금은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가정 중직자의 가정이었는데 카페를 하다 보니까 또 술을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좀 팔았는 모양인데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렇게 치리당해서 낙심해서 교회 안 나가고 있는 것을 볼 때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사람도 잘 좀 이렇게 교회에서 힘을 주고 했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일본에 가보면 일본의 그 술집 경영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나와요. 아니, 그 술집 경영을 하는데 저녁에 술집인데 전도해가지고 그 홀에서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술집 하는 사람도 예수 믿어야 또 많은 사람 구원받게 하는데, 술집에 근무했다 다 잘라버리고 술 팔았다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되면 참 곤란하죠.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꼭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 집사님 네 분 힘을 얻으시고 믿음 생활 회복하시고 신앙생활 잘하셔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고 축복받는 집사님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고요. 교회에서 너무 이 잘못을 따져가지고 전부 치리해버리면 힘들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물론 뭐 술 안 팔면 좋죠. 근데 업소를 하다 보니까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파는 것 같은데, 제가 아는 장로님이 마트를 하는데 마트를 하다 보니까 담배도 찾는 사람 담배 파는 그거 가지고 또 시비 걸어서 이제 또 치리시킨다 이런 사람도 제가 봤거든요. 마트를 하는데 담배를 팔고 있던 가게를, 담배도 팔고 있는 가게를 인수해서 하다 보니까 찾는 사람을 주는데 중직자 돼서 그 담배 팔면 되냐 막 이래가지고 또 이제 시끄러워지는 것도 봤는데, 너무 그렇게 율법적으로 정죄하고 이래 하지 말고 복음으로 품으면서 잘할 수 있도록 했으면 참 좋겠다 생각되어지는 그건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그 치리를 당하고 낙심되어 계셨던 부부 집사님 꼭 신앙생활 잘 하셔서 하나님께 축복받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